전편에서 이어집니다. 그럼 검은 옷의 남자들과 한패냐는 코난. 그게 중요한 게 아닐 텐데라는 하이바라. 그리곤 다시 지금 살고 있는 집을 말해줍니다.
米花町2丁目22番地。
드디어 기억난 코난.
あなたの本当の家の隣、どこだかわかるわよね。
거기 나가사 박사님 댁이었죠. 박사님이 주신 이어폰형 전화기로 걸어보지만 받지 않습니다. 하이바라는 소용없다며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라는 말을 합니다. 박사님에게 무슨 짓을 한 거냐는 코난. 역시 박사님 없으면 안 되나 보네라는 하이바라. 부정할 순 없었죠. 사실이긴 했으니까. 그래서 제거했냐는 코난. 신경 쓰이면 박사님 댁에 가보라고 하는데 어쩔 수 없이 박사님 댁으로 온 코난. 하지만 조직의 흔적이나 느낌은 없어 보입니다. 박사님을 불러보는 코난.
博士！
그런데 아주 태연하게 화장실에서 나오는 박사님. 왜 멀쩡한 거예요? 전화가 안 됐던 건 요새 PC통신이라는 거에 푹 빠져서 전화 회선이 막혀 있을 거라고 하네요.
ただいま。
おかえり、愛君。
뭔 상황인지 이해가 안 되는 코난. 하이바라가 코난을 속인 거였죠. 바로 옆집이다 보니 주소를 알 필요가 없어 속은 거였습니다.
それより何なんだよ、あの灰原って子。
본인이 직접 말하겠다고 했는데 못 들었냐는 박사님.
黒ずくめの男の仲間で君と同じ薬を飲んで小さくなったって。
그럼 아까 그건 일부러 분위기를 잡은 거였네요. 이름은 이렇게 만들었다는 말을 하는데.
んなこと聞いてんじゃねえ。
で、
なんで黒ずくめの女が博士のうちに。
주워주셨다는 하이바라. 비오는 날 코난의 원래 집 앞에 쓰러져 있던 걸 박사님이 보고 데려오셨다는 하이바라.
俺の家の前だと。
그러면서 조직이 코난의 집으로 두 번 갔다고 합니다. 약을 먹인 사람들 중 생사가 확인되지 않은 게 코난뿐이었어서 갔었고, 첫 번째로 갔을 땐 이상함을 못 느껴 돌아갔지만 한 달 뒤 두 번째로 왔을 땐 뭔가 위화감을 느낀 쉐리. 바로 첫 번째 방문 때는 있었던 어릴 때 옷이 사라진 거였죠. 머리가 멍해진 코난. 동물 실험 단계에서 어려진 쥐 한 마리가 있었어서 바로 가설을 세웠다고 합니다. 바로 쿠도 시니치가 약을 먹고 어려졌다는 가설이죠.
じゃあ組織の奴らは俺が小さくなったことを。
하이바라는 쿠도 시니치는 사망으로 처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직에서 알고 있으면 지금 이러고 있겠니?
非常に興味深い素材だから生かしておいてあげたのよ。
그리고 데이터를 고친 게 하이바라라는 걸 아는 순간 다시 의심하겠죠. 배신한 이유는 시험 단계인 약을 멋대로 투약해서도 있지만 가장 큰 원인은 언니가 살해당해서였습니다. 조직은 아무리 물어도 이유를 말해주지 않았고 자신의 질문에 답해주기 전까지 약의 연구를 중단한다는 식으로 반항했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반기를 들었기에 연구실 안에 있던 개인실에 감금되었고 어차피 살해당할 테니 몰래 가지고 있던 아포톡신 4869를 먹었는데 운 좋게 어려지면서 수갑에서 빠져나왔고 쓰레기 배출구로 탈출을 했다고 합니다. 나오긴 했지만 갈 곳이 없던 자신이 유일하게 기댈 수 있던 게 코난 즉 쿠도 시니치였었고 같은 상황에 빠진 코난이라면 이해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었다고 합니다. 코난은 사람을 죽이던 약을 만들던 사람을 어떻게 이해하냐며 헛소리 하지 말라고 합니다. 아예 생각 못한 건 아니겠지만 반응이 더 격해서 당황하는 하이바라. 너가 만든 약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는지 알고 있냐는 코난.
仕方ないじゃない。
하지만 하이바라 입장에선 어쩔 수 없었긴 합니다. 근데 묘한 말을 하는 하이바라.
毒なんて作ってるつもりなかったもの。
なんだと。
ああ、まあまあ。
아가사 박사는 진정하라며 아이는 조직에서 빠져나온 상태라는 걸 다시 말합니다. 그리고 개발자가 있으니 해독제도 금방 만들 수 있지 않겠냐는데 하이바라는 약에 대한 데이터는 전부 연구소에 있고 데이터의 양이 너무 많아 다 외울 수도 없다고 합니다.
くそ、じゃあ教えろよ、その研究所の場所を。
소용없다는 하이바라. 3일 전 신문기사에 난 원인 미상의 약품회사 폭발 사건을 보여줍니다. 하이바라와 연관된 회사 및 시설을 조직이 먼저 선수를 쳤다는 증거라고 합니다. 조직은 자신이 어려진 것도 모르고 눈에 불을 켜고 찾고 있을 거라고 하네요. 상황 파악이 끝난 코난, 하이바라는 조직이 그 약을 계속 사용한다면 언젠가 우리처럼 어린아이가 되는 사람이 나올 수 있다고 하면서 그럼 자신의 어릴 때 모습을 조직이 찾아내는 건 시간 문제라 합니다. 그럼 이제 성가신 존재인 자신을 쫓아낼 건지 물어보는 하이바라.
高校生探偵の工藤新一くん。
어쩔 수 없다는 듯한 표정으로 네가 들키면 내가 들키는 것도 시간 문제라며 박사님에겐 죄송하지만 네가 싫더라도 여기서 초등학생으로 지내라고 합니다. 밖에서 어슬렁거리는 게 더 민폐라는 말을 덧붙여서요.
あら、優しいのね。
아가사 박사님은 너의 부모님이 걱정스럽다고 말하는데요. 하이바라는 걱정 말라면서 부모님도 조직원이었고 자신이 태어나고 얼마 안 돼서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족은 자주 못 만나는 언니와 자신 둘뿐이었다고 하면서 자신을 빼내오기 위해 조직의 일에 손떼기 전까지는 감시는 받더라도 평범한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待って。
그러더니 뭔가 생각났다며 언니가 살해당하기 몇 년 전에 여행사진이 담긴 플로피 디스크를 몇 개 보냈고 연구소 컴퓨터로 보고 바로 다시 보냈었는데 그 후 약의 데이터가 담긴 디스크가 없어져서 한동안 찾았었는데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럼 보낸 데이터 중에 약의 데이터가 담긴 디스크가 있을 가능성이 있겠네요.
じゃあ君の姉さんが住んでいた場所を探せば。
언니의 집은 언니가 죽자마자 조직이 집을 뺐으니 흔적을 전부 처분했을 거라고 합니다. 하지만 사진을 저장한 건 같이 여행을 간 대학 교수님이라고 합니다. 그 교수 이름을 아냐는 코난. 코난은 이름을 듣자마자 익숙한 느낌이 듭니다. 말이 나온 김에 연락처를 구해 바로 전화하는 아가사 박사님.
何？旅行の写真を入れたフロッピー？
그걸 물어보는 당신은 누구냐는 히로타 교수. 하이바라에게 언니의 이름을 물어봅니다.
明美。宮野明美よ。
ああ、明美君の知り合いか。
사진이 저장된 디스크라면 잘 돌려받았다며 이상한 디스크도 하나 있었다는 히로타 교수. 지금 그 디스크를 받으러 방문해도 되겠냐는 물음에 손님이 몇 명 오는데 그 뒤에 만나도 상관없다면 오라고 합니다.
では3時間後そちらに。
코난은 란에게 박사님 집에서 게임하다가 자고 온다고 하면서
明日の朝には帰るから。ごめんね、蘭姉ちゃん。
어린애 연기하기 힘드냐?
子供のふりがうまいのね。
그러자 코난은 약속을 잡은 히로타 교수 댁에 가는 코난. 코난은 저 여자를 믿지 말라는데
あの女って愛君のことか？
조직에서 도망쳐 나왔다고는 하지만 진짜 이름과 나이도 안 알려주고 조직에 무슨 목적으로 움직이는지 물어봐도 대답을 안 해주기 때문이었죠.
それに気になるの広田正美。
언제 눈치채냐는 듯한 눈빛으로 코난을 보는 하이바라. 드디어 도착한 히로타 교수의 집.
あなた？
아내가 불러보지만 대답이 없는 교수. 이상한 느낌이 든 코난은 창문으로 점프해 상태를 확인하려 합니다. 그나저나 뭔 초딩 점프력이 이렇게 높아. 피를 흘린 채 책장 아래 깔려있는 교수. 비상열쇠가 있냐는 코난의 물음에 그런 건 없다는 아내. 하는 수 없이 박사님의 도움으로 문을 강제 개방합니다.
せーの。せーの。
히로타 교수는 사망했고 단정할 순 없지만 사고사일 가능성이 높다는 요코미조 형사. 책장에서 뭔가를 꺼내려고 올라갔지만 균형을 잃고 책장이 통째로 넘어가지면서 먼저 떨어진 장식품의 후두부를 강하게 부딪히면서 사망했다고 보는 게 자연스럽다고 합니다. 증거는 문이 전부 닫혀 있었고 유일한 열쇠는 흐트려져 있는 노트의 아래에 있었다면서요. 하지만 코난은 사고로 위장해 누군가에게 살해당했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전화기를 뒤집어 놓고 책으로 덮어 위장했지만 수화기가 그대로 있다는 점이 누군가 일부러 흐트려놨다는 증거라고 합니다. 그럼 이건 밀실살인이 되는 거죠.
今夜ご主人に会いに来た不審な人物とかいなかったんですか？
아가사 박사님을 포함해 그 전에 방문한 손님은 3명 정도 된다는 아내. 박사는 지인이 실수로 플로피 디스크를 넘겼다 해서 그걸 받으러 왔고,
じゃからきっとあのコンピューターの横に。
너 거기서 뭐하니?
なくなってるわよ、フロッピーディスク。
플로피 디스크가 없으니 컴퓨터 안에 데이터도 지웠을 거라는 하이바라. 누구냐는 지문의 친척아이라고 말하니 할아버지랑 나가서 있으라는 요코미조 형사.
あのおじいちゃんってまだ52歳なんじゃが。
일단 애들을 데리고 나가는 아가사 박사님. 조직이 디스크를 가졌을 가능성이 있냐는 말에 충분하다는 하이바라. 일단 여기 왔었던 손님들 이야기를 들어보고 판단하기로 한 코난. 아내는 반상회 때문에 외출할 때 마주쳤던 호소야라는 제자분 말고는 모른다고 합니다.
あれ？なんか光ってるよ、この電話。
근데 너 언제 여기 왔냐? 아무튼 부재중 메시지를 들어보기로 하는데 13건이나 있습니다.
もしもし、白倉ですが、広田先生、約束今晩でしたよね。
시라쿠라 씨는 젊은 친구라고 합니다. 방금 메시지를 듣는데 중간중간 끊기는 게 느껴진 코난.
盛岡ですが、今夜何時そこに行きゃいいんですかい？
모리오카 씨는 첫 제자로 이 집에 자주 오시는 분이라고 합니다. 뒤에서 누군가 왔고 젊은 제자인 시라쿠라 씨입니다. 부재중이 많았던 이유를 물어보는데 몇 번이고 전화를 걸었는데 받지를 않으셔서 직접 왔다고 합니다. 마지막 부재중 메시지.
また改めてお電話します。
순간 놀란 코난. 기계로 목소리를 변조하긴 했지만 익숙한 톤과 목소리인 듯한 코난.
ウォッカ。
조직의 소행은 아닌 듯합니다. 조직이 디스크를 가지러 온 거라면 굳이 밀실을 만들 필요가 없었겠죠. 부재중을 남긴 건 목적을 편하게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일단 집에 방문했던 손님들을 불러 조사를 하는 요코미조 형사. 호소야 씨는 딸을 위한 추천장을 부탁하러 왔지만 술에 취하신 것 같아 돌아갔다고 합니다. 교수는 저녁 때부터 술을 마셨다고 하네요. 모리오카 씨는 어느 때처럼 어질러져 있는 체스를 두려고 왔는데 초인종을 눌러도 대답이 없고 문이 열려있어 들어간 뒤 서재 와서 노크를 했는데 말이 없고 문도 잠겨있어 그냥 돌아갔다고 합니다.
시라쿠라는 이번 잡지에서 모델의 뜻밖의 모습이란 걸 촬영하게 됐는데 마침 대학 때 여장을 하고 히로타 교수와 사진을 찍은 게 생각이 나 그 사진이 담긴 플로피 디스크를 빌리러 왔다고 합니다. 코난은 아직 밀실로 만든 트릭과 노트 밑에 열쇠를 넣은 방법이 아직 생각 안 나는 모양입니다. 밀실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은 문 밑에 작은 틈새뿐이네요. 하지만 신경 쓰이는 건 문에서 전화기에 일직선으로는 그 노트만 떨어져 있다는 것과 조금 늘어나 있는 카세트 테이프뿐, 이걸로 밀실을 만들 수 있는지 의문인 코난. 하이바라는 코난을 계속 빤히 보더니
江戸川コナン？
ほら、この前話したメガネの男の子よ。
언니가 살아있을 때 카페에서 어린애답지 않고 어른스럽던 코난에 대해 이야기를 한 모양입니다. 그보다 언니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위험한 거라고 알고 있다며 괜찮냐며 물어보는데
心配なのは志保、あなたの方よ。
언니는 괜찮다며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그게 마지막 만남이었죠. 그리고 언니가 죽은 기사에 있던 남자 꼬마가 코난이란 걸 알고 코난을 빤히 보는데 하이바라는 아무렇지 않게 사건 조사하는 모습에 화가 난 모양인지
無理よ。
밀실로 만드는 건 무리라면서 어차피 여기 더 있는 건 위험하다며 포기하라고 합니다.
この事件はもうチェックメイトよ。
하이바라의 한마디로 사건의 진상을 안 듯한 코난. 하이바라에게 사건의 진실이 궁금하지 않냐는데 하이바라는 말했다시피 밀실을 만드는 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今からお前に見せてやるよ、真実ってやつを。
코난을 보고 놀라는 하이바라.
この世に解けない謎なんて塵一つもねえってことをな。
코난은 아가사 박사님 뒤에서 추리를 시작하고
論より証拠、やってみせてもらおうじゃない。
코난에게 시범을 보이라고 합니다.
ああ、俺を信じろ。100%成功する。
경찰에게 폰과 장갑을 빌린 뒤 새로 사온 카세트 테이프로 트릭을 설명합니다. 먼저 테이프를 밖으로 나오게 뺀 후 전화기에 넣고 그 상태로 테이프를 잡고 방문 밖까지 나온 뒤 열쇠에 달린 고리에 테이프를 통과시킨 후 열쇠는 문 밖에 그대로 둔 채 테이프를 노트가 있던 곳까지 늘려서 들고 옵니다. 그리고 높이가 같은 폰을 삼각형으로 두고 남은 테이프 앞부분을 전화기랑 가까운 말에 건 후 그 위에 노트를 올려놓으려는 타이밍에 하이바라는 체스의 말 밑면은 튼튼해서 불가능하다고 하니
逆さだよ。この後駒を逆さにするんだ。
아무리 체스 머리가 동그랗더라도 노트의 표지가 두꺼워 탄탄하면 세울 수 있다고 합니다. 생각도 못한 방법에 놀란 하이바라. 코난은 그대로 방 밖으로 나가 문을 잠그고 전화를 걸어 부재중으로 가게 해서 본인의 추리를 성공시킵니다. 그리고 이걸 할 수 있던 사람은 부재중이 10개나 있던 시라쿠라 씨라고 합니다. 그럼 왜 자신이 현장에 다시 왔냐는 시라쿠라. 본인이 지문이 잔뜩 묻은 테이프를 챙겨가기 위해서 왔다는 코난. 그리고 이 범행은 계획살인이 아닌 충동적인 범행이라고 합니다. 오늘 밤 히로타 교수를 만난 시라쿠라는 어떤 이유로 말다툼을 했고 순간적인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이 장식품으로 살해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운 좋게 이 트릭을 생각해내고 밀실은 만들었지만 계획에 없던 살인이었기 때문에 지문이 남았을 거라고 생각하고 본인이 첫 번째 발견자가 되어 아내에게 밀실임을 보여준 뒤 틈을 타 테이프를 바꿀 생각이었지만 코난 일행이 먼저 신고한 시점에서 빠져나가기는 힘들어졌었죠. 시라쿠라 씨는 범행을 인정했고 동기는 이 사진이었습니다. 교수에게 여장한 사진을 보내달라고 했지만 정작 보낸 건 예전 모습과 함께 넌 이 모습이 최고지라는 편지였다고 합니다.
昔
모델이 되자마자 이름과 얼굴을 바꿨다고 하네요. 당연히 그걸 보낼 순 없어 부탁하러 왔지만 여장 사진은 까먹었고 본인에게 보낸 사진은 바로 보낼 수 있다며 못하면 자신이 편집부에 보내주겠다는 것에 화가 너무나 저질러 버렸다고 합니다. 사건은 해결됐고 플로피 디스크를 받을 수 있냐는 말에 경찰이 먼저 조사를 해야 돼서 안 된다고 하자 일단 철수하기로 한 코난.
ほら、早くお前も。
하이바라는 눈물이 흐르기 시작하면서
どうしてお姉ちゃんを助けてくれなかったの？
코난은 순간 멈추더니 아직도 모르겠냐며 히로타 마사미는 히로타 교수님의 이름에서 따온 가짜 이름이라고 말하자 10억엔 강탈 사건의 범인인 히로타 마사미가 너의 언니였냐고 묻는 코난.
お姉ちゃん？
그런데 어째서 구하지 못했냐며 무릎을 꿇은 채 코난의 옷을 잡으며 우는 하이바라.
彼女が俺に初めて見せた素顔だったのかもしれない。
일주일 뒤 디스크가 도착했고 바로 열어보기로 했습니다.
しかしよく警察のチェックを通ったの。
조직에서 쓰는 파일은 비밀번호를 입력하지 않으면 평범한 문서 파일이라 들킬 수가 없다고 하는 하이바라. 뭔가 나올 것 같냐는 코난의 질문에 약의 데이터만이 아니라 약에 관련된 사람들이 전부 나올 거라고 합니다.
なるほど。うまくすれば奴らを丸裸にできるかもしれねえってわけか。
그 시각 진과 워커도 히로타 교수의 사망 소식을 들었고 아직 여전히 쉐리의 소식은 모른다는 워커. 조직에서 쉐리가 빠져나갈 수 있게 도운 쥐새끼가 있는지 찾고 있고 쉐리가 갈만한 곳은 전부 없앴다면서
そのうち奴の方から尻尾を出すさ。
워커가 디스크가 경찰에 압수당했다고 하자 진은 그 디스크에 특수기능을 설치했으니 걱정 없다고 합니다.
なんじゃ？
실시간으로 지워지는 데이터들.
コンピューターウイルス、ナイトバロ。
조직이 아닌 데서 파일을 열면 자동으로 바이러스가 깔리도록 설치해둔 거라는 하이바라.
じゃあデータは全部。
ええ、何もかも全て消滅したわ。
꽤 오랫동안 같이 지낼 것 같다는 하이바라.
江戸川君。
이렇게 코난과 하이바라의 대장정이 시작되었습니다. 보시고 정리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